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Webex라고 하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꼭이요.
자, Webex라고 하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은 시스코라는 네트워크 전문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같이 한번 설치를 하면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화상회의, 원격 강의 같은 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Webex 같은 경우는 무료로 50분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얼추 맞춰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Cisco Webex 사이트에 접속을 했는데요. 먼저 회의를 하기 위해서는 회원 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회원 가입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냥 이메일 주소만 넣고 이메일 인증만 해주면 되거든요. 일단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요 무료 시작을 눌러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시작을 누르면 자, 회원 가입이 돼 있는 사람들은 바로 회의 시작을 하면 되고요. 그게 아닌 사람들은 자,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미팅 주최라는 메뉴가 있어요. 미팅 주최라고 여기 있죠. 요걸 누르면 바로 화상회의 프로그램이 되는데, 여기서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한 번도 쓰지 않은 분들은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설치가 나올 거고, 자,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가입했던 메일 주소로 로그인을 하는 거예요. 자, 로그인을 해주면 비밀번호가 틀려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비밀번호를 정확하게 입력을 하면 자, Webex 미팅 프로그램이 자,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화면에 있는 미팅 시작하기가 있죠. 이 미팅 시작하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미팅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미팅 프로그램을 쓴 적이 있어요. 이 컴퓨터에서 미팅 프로그램을 쓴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여기 떴는데요. 만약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좌측 하단에 보통 프로그램이 다운로드가 돼서 설치가 됩니다. 설치가 돼서 이렇게 미팅 프로그램이 시작된다는 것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미팅 프로그램이 시작되면 자, 여기 미팅 시작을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렇게 미팅 방이 설정이 되고요. 여기서 여기 추가 옵션 부분을 보시면 여기를 눌러 보시면 자, 미팅 잠그기, 초대 및 알림, 미팅 링크 복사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카카오톡 채팅방이나 뭐 이런 단체 채팅방이 있다. 그럼 미팅 링크를 복사를 해서 뿌려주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다. 그러면 초대 및 알림을 눌러서 이메일 주소를 쭉쭉쭉 한 칸씩 입력을 해놓고 보내기를 누르면 해당하는 사람에게 이메일이 가요. 그러면 해당하는 사람들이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자, 우측에 있는 이쪽에 참가자의 한 명씩 나타나게 되고 생각보다 간단하게 회의를 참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한 다음에 보내기를 누르면 자, 해당하는 사람에게 메일이 가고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회의에 참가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 또 보시면 아래쪽에 녹화 버튼이 있어요. 이 화상회의하는 미팅을 그대로 녹화를 하는 기능이고요. 옆에 보시면 콘텐츠 공유가 있어요. 콘텐츠 공유를 눌러보시면 자, 지금 이 컴퓨터에 있는 이 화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프로그램 같은 걸 혹시나 더 띄워놨으면 해당 프로그램을 공유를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화면을 공유를 하면 지금 제 영상이 얼굴에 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화면, 지금 이 컴퓨터 화면이 화상회의 영상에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메뉴가 위에 이렇게 나타나죠. 이거는 이제 이 화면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하는 사람이 이 화면을 봐야 되니까 나오는 거고요. 자기 얼굴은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작게 작게 자기 얼굴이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유를 중지를 하면 자, 다시 원래 모습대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참가자 닫기를 누르면 이쪽 우측에 있는 창이 그냥 닫힙니다. 요게 참가자 닫기고요. 채팅을 눌러보시면 이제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채팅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참여한 사람들이 나 뭐 얘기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채팅에 참여하는 이런 것들을 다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추가 옵션에 보시면 오디오 연결, 스피커 및 카메라 이런 메뉴들이 있어요. 이런 메뉴들이 있으니까 혹시나 영상이 안 나와, 소리가 안 나와 하시는 분들은 이 설정을 한번 살펴보시면 손쉽게 회의에 참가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Webex라고 하는 미팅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같이 살펴봤고요. 아까 화면 공유 이런 기능에서 PPT나 이런 거를 띄워놓고 설명 같은 걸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냥 쉽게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콘텐츠 공유, 이 기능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셔야 될 거예요. 대부분 뭐 파워포인트라든가 이런 자료 화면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강의를 많이 하시잖아요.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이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회의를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자기 웹캠 얼굴만 나오면 되니까 웹캠 얼굴 나오는 거를 보면서 그냥 회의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Webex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알아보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을 해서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